자, 어, 여러분들에게 상경추, 목디스크, 일자목, 거북목에 대한 테마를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답을요, 정확하게 알고 어떻게 하면 빨리 좋아질 수 있을까를 자꾸 여러분들 얘기하는데 테마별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 생각합시다. 목이 정상적인 각도입니다. 이걸 우리가 역학적 무게중심이 영이라고 씁니다. 역학적 무게중심이 영입니다. 이때 역학적 무게중심이 영이 되면 머리 무게가 어깨에서 하나도 느끼지 않습니다. 문제는 역학적 무게중심이 깨지는 거죠. 일자목이 되거나 거북목이 됐을 때 문제가 오게 되는 거죠. 얘네들이 문제가 됐을 때 어떤 이 차적인 문제, 삼 차적인 문제를 다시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이 목의 문제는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자, 얘가 머리의 무게가 어깨로 떨어지지 않게 해주자. 그러면 역학적인 걸 C자로 만들면 무조건 좋아지겠네? 여기에 관여되는 근육을 잘 생각해보자라고 얘기했던 게 우리가 흉쇄유돌근입니다. 흉쇄유돌근이고 또 하나의 근육이 사각근이 앞에서 두 개가 작동할 때 뒤에 있는 하나의 근육이 그 지렛대적 요소의 균형 또는 길항이라고 표현합니다. 요 근육을 우리는 두판상근이라고 한다. 요 두 개의 균형을 맞춰주면 일단 목은 잡히겠는데, 이거는 여기 앞뒤에서 기초적인 자리밖에 안 됩니다. 근본적인 자리는 유두 위의 세치 포인트, 또 요거는 흉추 십이 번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잡아놨더니 양쪽에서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 양쪽에서 잡는 것이 오구돌기입니다. 양쪽에 오구돌기가 그 균형을 잡습니다. 이렇게 목의 균형을 잡아서 생태적, 형태적 모습을 잡아놔야지 이 몸이 중력적, 역학적 무게중심이 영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잡을 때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었던 질환적 요소가 목 디스크라는 개념부터 오게 되는 거죠. 경추, 주로 오 번과 육 번에서 그 문제가 오게 됩니다. 이 역학적 무게중심에서 가장 정점이 사 번이고 그 밑에가 오 번입니다. 이곳에서 대부분의 문제가 일어나고 목 쪽에서 오 번을 중심으로 전체 균형적 요소를 잡고 당기고 늘어져 있습니다. 오 번을 이해하면 목의 문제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목 디스크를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C자로 만드는 겁니다. 자, 일 번. C자로 만들자. C자.
여기에 답을 하나 적어 놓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상경추라는 부분을 좀 설명합니다. 경추 일 번과 이 번을 우리는 상경추라고 부릅니다. 결국 요 부분에 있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우리는 상경추라고 부르고, 바로 요 일 번, 이 번 위 라인은 뇌간이라는 뇌가 얹어집니다. 뇌간, brainstem. 저 뇌간은 우리의 중요한 생명의 뇌라고 부릅니다. 생명의 뇌, 변연계는 우리 중에서 감정의 뇌, 또 대뇌피질은 이성의 뇌 이렇게 불러요. 얘네들이 뇌의 기능적, 균형적 요소를 기능을 제대로 하려면 상경추가 그 역할을 완벽하게 해야지 됩니다. 상경추에 문제가 생기면 여섯 가지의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이 상경추는 모든 뼈는, 목뼈에는 물렁뼈가 마디마디에 있어서 충격을 흡수해주고 원래대로 돌아오는 슬라이딩 무브먼트가 일어나는데, 이 상경추는 물렁뼈가 없어서 한번 틀어지게 되면 이 틀어진 균형이 원래대로 잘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문제가 생기면 와이셔츠 단추를 잘못 꽂은 것처럼 전체가 균형이 틀어지는 모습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상경추 문제가 생기면 일 번 뇌압이 올라갑니다. 이 번 혈압이 올라갑니다. 삼 번 림프순환이 안 됩니다. 림프순환이 안 돼서 팔뚝의 부종, 목의 부종, 얼굴이 붓고 전체 터미너스까지 영향되기 때문에 몸 안에 소통이 안 되고 뭔가 해결이 안 되죠. 네 번째, 뇌신경. 육백사십만 조의 뇌신경의 흐름이 원활하지가 않으니 내 몸의 기능적 요소들이 다 떨어지게 되는 거죠. 다섯 번째, 이 부분에서 뇌간에서 연수에서 미주신경이 나옵니다. 미주신경이 모든 내장을 관여하는데 내장기의 기능적 요소들이 떨어지니 장부의 기능적 요소는 결국 치유의 에너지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결국 미주신경의 기능이 원활하지 않아 우리 몸의 내장기의 기능이 떨어져 치유적 에너지가 해결되지 않는다. 여섯 번째는 바로 이 부분에서 알파파라는 파장이 나옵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의 신경이 어떤 접점인 상태에서 내가 살아가는 에너지와 살아내려는 에너지가 하나의 크로스가 돼서 이 부분에서부터 우리 몸에서는 이제 뭔가를 스스로 살려내는 에너지가 나옵니다. 이 알파파의 파장이 원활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상경추를 이렇게 중요한 곳입니다. 그러면 목디스크 이해됐고, 일자목은요, 머리 무게가 역학적 무게중심이 영이 아니라 십 곱하기 일이 돼서 양쪽 어깨에 오 킬로그램씩 두 군데에서 눌리는 그런 에너지가 오게 됩니다. 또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는요, 이 거북목인데 이 거북목이 됐을 때는 십 곱하기 사가 됩니다.
그래서 양쪽 어깨에 이십 킬로그램씩 쌀푸대가 얹은 게 양쪽에 두 군데가 누른 것처럼 증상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거북목에서는 목이 눌린 것만의 문제가 아니죠. 왜? 여기에 기능적 요소들이 문제가 있다는 것 중에 우리는 알아야 될 게 경추 일 번과 이 번을 상경추라 불렀고, 경추 삼 번에서부터 오 번에는 우리는 횡격막을 지배하는 신경이 나오는 횡격신경의 뿌리입니다. 경추 오 번과 육 번은 주로 목 디스크가 오는 것이고, 경추 오 번에서부터 칠 번은 장흉신경 전거근의 뿌리입니다. 전거근의 뿌리이기 때문에 요 답이 결국 목의 문제 중에서 요 부분의 역학적인 문제들이 뒤로 눌리면 내장기의 기능들이 떨어지는 거죠. 횡격막이 움직이면 육백오십 개의 근육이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거로 인해서 정맥순환이 일어나서 우리 인체 전체적인 소통과 순환이 일어나고 내장기의 기능이 회복의 단계로 일어나서 치유해서 살아내려는 에너지까지 얹어져서 우리 몸은 회복의 단계를 가게 되는 거죠. 결국 거북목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인체의 모든 곳에 기능적 소실을 일으키게 됩니다. 떨어뜨리죠. 그래서 목을 살려주는 방법이 뭘까? 어떻게 하면 목이 좋아지지? 어떻게 하면 빨리 목이 좋아질까를 고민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목을 견인을 하는 traction을 쓰고, 여러분들도 상경추를 당기고 하고 여러 가지를 당깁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요법을 한번 고민해서 찾았던 게 이겁니다. 어, 이 에어펌프가 들어갔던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많이 해보라고 얘기했던 게 있습니다. 이 찍찍이 부분을, 이게 이제 바람을 넣으면 되는데, 찍찍이 부분을 돌려서 앞쪽으로 붙여서, 어, 이렇게 붙여서 얘를 펌핑을 합니다. 펌핑을 하면 이게 바람이 채워지면서 그대로 상경추를 견인합니다. 이 상태로 삼십 분 정도 팔을 움직이면서 뇌척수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가만히 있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상경추를 당겨놓은 상태에서 일 번과 이 번에 정렬을 시키고 이대로 움직여서 소통을 시킵니다. 삼십 분이 끝나고 나면 그대로 바람을 좀 줄였다가 다시 얘를 돌려서 태우고 다시 넣고 찍찍이를 붙입니다. 붙이고 나서 다시 팔을 돌리는 장세로 하게 얘는 목을 C자로 만듭니다. 견인을 하고 척수액을 흘러가게 하면서 몸에서 피가 돌고 흐름을 좋아지게 하고 원활하게 만들 수 있는 최상의 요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얘는 인터넷에 들어가면 얼마든지 구할 수 있고, 정 구하지 못하면 저한테 문자를 구해 주시면 저렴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병원에서 해주시는 traction도 있고, 또 어, 가까운 치료실이나 관리실에 가면 많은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목을 견인을 해줄 겁니다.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최고로 좋습니다. 스스로가 자기의 에너지와 어, 상태로 할 수 있는 이 에어펌프 가지고 목견인기로 치료를 관리를 해보시면 경험하지 못한 거는 절대로 남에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설명하는 것처럼 늘 얘기합니다. 내가 경험을 해보고 이렇게 느낌이 좋으니 이런 것들이 좋아져 라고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제 핸드폰은 아예 공개를 해드릴게요. 공일공 구칠구삼 칠오팔입니다. 칠오팔이. 치료 빨리 <laughs> 구칠구삼 칠오팔입니다. 일로 어, 문자를 주십시오. 여러분들에게 해결답을 드릴 수도 있어요. 뭐 답을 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또 어, 여러분들이 더 공부할 수 있는 밴드에도 초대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이 요법에 대한 답은요, 그겁니다. 일단은 정상각도에 들어오게 하고, 그리고 균형을 잡게 하고, 밸런스를 잡아서 치료를 잡는 목표로 우리는 치료를 잡아줘야 됩니다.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서 어, 목견인기라는 거를 얼마든지 검색을 하셔 사셔서 쓰시고요. 저게 어, 최소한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원이 넘어가면 여러분들 힘들 겁니다. 이만 원 안 짜게 되는 것들을 사셔서 쓰시기 바라고, 정 구하지 못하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 아니면 스스로가 침대 끄트머리에다 머리를 넣고 떨어뜨려서 견인을 하시면서 요 상황들, 상경추, 목디스크, 일자목, 거북목을 슬기롭게 대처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